자, 오래 기다렸지? 지금부터 타짜가 원붕이를 어떻게 털어먹는지 알려줄게. 사기는 빌드업이 기본이야. 호구 하나 털어먹으려면 작은 준비가 필요하지. 신규 성유물을 이렇게 많이 캐겠지? 너희들의 레진을 털어갈 합성대에 온 걸 환영해. 제발 치확이 붙길, 제발 치피가 붙길. 정말 붙을 거라 생각해? 열심히 강화해봐. 어차피 체력이나 방어력만 붙을 테니까. 주작 시작!
어떻게 치약 치피가 하나도 안 붙, 아니 어떻게 치피가 하나도 안 붙을 수가 있어!
자, 레진을 갈아줘서 고마워. 하, 요즘 확률 조작한다고 난리라고. 조작도 적당히 쳐야지. 하, 나만 성유물 나쁘면 배 아프잖아. 프리미네, 넌 뭔가 의견 없어? 어, 난 치확 치피만 주면 안 될까? 왜냐면 우리는 가족 같은 기업이잖아.